오랜만에 파스타 한번 만들려고 소스를 사야겠어요. 그냥 알아보겠다. 크래미 라면도 한번 사볼게요. 득템! 어, 뭐야? 하나만 다 따로 먹어요.
타 부분에서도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기자들의 많은 질문에 대해서 호잉 관련해서는 타격은 그래도 더 올라와야 돼요 라고 또 대신 호잉에 대한 기대감을 아끼지 않고 이런 대답을 또 했습니다.
저는 방금 샤워하고 나왔고요. 시원한 한 잔 마시고 저녁 먹을 거예요. 음, 사실 치킨을 좀 먹고 싶긴 한데 지금 치킨을 시킬까 뭐 먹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끝없이 올라가면 좋겠다고. 오른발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입장에서는 분명히 대단한 힘이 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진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죠. 예.
오늘 저녁은 결국 어, 동생이 포장해온 뼈해장국을 먹을 거예요. 오늘 저녁 메뉴는 뼈해장국 그리고 현미밥. 잘 먹겠습니다. 음. 저는 후식으로 옥수수 크림치즈.
찰떡꼬치, 초코 찰떡꼬치, 카스테라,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것을 열어서 열어서 살짝 올려서 입었을 때도 느낌이 되게 피부 보잉보잉 안에 되게 필라가 있어요.
맛있다.
위쪽으로 한 번 더 세울 수 있는 개구리가 있어서.
음.
입니다. 사천 킬로미터 가까운 철도 노선 전체에 엘피알이 추가되면 문제 구간이 늘 수밖에 없어서입니다.
와, 나 진짜 얘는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니야. 엄마가 미안해.
음, 맛있었어.
그리고 어머님도 내가 오죽하면 그랬겠어? 내가 얼마나 답답하면 정쟁이 찾아가고 이런 짓을 했겠는지. 당신은 그런 생각은 안 들지? 어머, 얘가 지금 뭘 잘했다고 큰 소리를 해?
와,
제가 무조건 잘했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요.
음.
어머니 눈엔 제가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아동하는 사람으로 내쓰는 거. 한 번쯤은 안쓰럽게 봐주시...
음. 오늘은 냉동실에 있던 새우랑 파스타, 마늘과 토마토 이렇게 간단하게 파스타 하려고 해요. 새우랑 토마토 그리고 청콩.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요. 여기에 치즈 올려서 이렇게 돌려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치즈 뿌리고 매운 청고를 딱 올려줘서 완성. 와! 전자레인지에 치즈 뿌려서 돌려줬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감격스럽기까지 하다. 이렇게 치즈와 면을 하나로 딱 돌려서 야호! 이 사이에 청고가 딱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새우를 딱 집어. 어머, 진짜 맛있겠다. 치즈 봐, 치즈. 아우. 와, 대존맛이다. 미쳤다. 완전 대존맛인데. 음.
그 뒤엔 곱게 빻은 맵쌀가루를 넣고 설탕을 준비해야 하는.
오늘 저녁은 자담치킨. 아, 맞아. 피클보 맛있죠? 그리고 얘는 치요링 치즈볼. 어, 귀여워. 와, 영롱하다, 영롱해. 정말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자, 먼저. 응? 오늘은 아침 먹고 운동하려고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너무 피곤하네요. 얘는 선물 받은 귤인데요. 빠밤 빠밤. 박스가 너무 작고 귀여운 거 있죠? 띠릭. 어, 귀여워. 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현미밥이랑 그리고 과일, 이 아보카도를 좀 썰어봤고요. 사과랑 아까 선물 받은 귤, 그리고 김치, 신김치 볶음이거든요. 이것도 조금 덜어 먹고 꽁치 조림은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토마토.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엄마표 콩나물국 새우젓 넣고 끓인 시원한 콩나물국도
기본소득 지원 조례안은 만 육십오 세에서
오늘은 재택이라 산으로 오랜만에 운동 나왔어요.
네? 아, 그냥 추천하는 걸로 해주, 해주세요. 맛있는 걸로. <laughs> 네네. 오늘은 서브웨이를 포장해서 집으로 갑니다. 저는 집에 왔고요. 시원하게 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샤워하고 그리고 재택할 거예요. 오늘은 점심으로 서브웨이에서 사온 에그 마요 샌드위치랑 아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에그 마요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와! 어. 빵 얇은 거 좋아해서 flatbread에 야채 다 때려 넣었어요. 아니, 음, 맛있어. 오늘 점심은 송주 불냉면 사갖고 왔거든요. 송주 불냉면, 물냉면으로 했고요. 얘는 물만두 이렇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식초도 넣어야. 와.
비빔밥고 비빔면도 먹어봐야지. 왜? 어, 저는 지금 씻고 왔고요. 시원한 아아 한 잔 마시면서 편집을 좀 해볼까 해요. 편집 찍어놓은 영상은 굉장히 많은데 음, 이걸 어떻게 올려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인데 이걸 다 붙이면 용량이 엄청 커질 것 같거든요, 분량이.
정부가 최근 백신 규제 강화를 위해서 국민권의 전방에 압박을 가함에 따라 대출을 목표 육 퍼센트 선에 융통성 있게 운용하기.
하여튼 편집 좀 해볼게요. 시간은 한 시가 넘었고요. 일이 있어서 잠깐 나왔다가 집으로 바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오늘 점심은 너구리 먹을 거예요. 엄마가 끓여준 너구리랑 김치볶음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음! 음.
얘는 냉동실에 있던 호박이거든요. 오늘은 호박을 넣어서 파스타를 해 먹을 거예요. 소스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여기에 면을 넣어서 끓이면 끝. 와, 진짜 맛있겠다. 호박 새우 스파게티 완성. 여기에 치즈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거예요. 예, 진짜 맛있겠다. 띠리리리띠. 와! 대박적이야. 거의 치즈 그라탕 같은 짠 짜잔. 음! 음. 고구마를 찢었거든요. 디리디리디. 와. 고구마에는 또 우유죠? 아, 고구마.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와, 대박 대박. 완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완전 뜨거워. 음.
어머, 내가 실수를 했나 보네.
어, 김 회장님, 록소타 김 회장님.
음.
음료는 제로콜라. 저는 치즈렐라 와퍼 시켰어요. 와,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다 치즈인가봐요. 오, 어, 이거 치킨? 이것도 맛있겠다. 음. 음. 와, 진짜 치즈 대박이다. 음.
음.
저는 오후장 간식을 먹으면서 오늘은 영상 편집을 좀 해보려고 해요. 짜잔! 전 지금 엽떡이랑 오돌뼈 밥을 시켜놨고요. 같이 먹을 계란찜을 만들었어요. 엽떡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배고파요. 왔어요, 왔어. 엽떡이 왔어요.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오돌뼈밥 이거 너무 맛있지 않나요? 예, 너무 맛있어서 재주문했어요. 짜란! 뚜두두두두 뚜두두두두. 와, 영롱하다, 영롱해. 잘 먹겠습니다. 어. 와. 아, 이거 밥 추가해야 되나? 그럼 오늘은 그냥 떡볶이를 더 많이 먹을 거예요. 와, 세상에 이거 야무진 거 봐. 음. 오돌뼈밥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 꼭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강추드려요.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와, 냄새부터 맛있다. 얘는 이렇게 주먹밥으로 만드는 것보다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하나만.
It sound right, boy.
너무 배고프다. 짜잔. 못 참아. 음! 이야우.
음. 세상에 치즈가 조조조조 미쳤나? 물이 올랐다, 물이 올랐어. 엽떡. 지금 치즈 이렇게 묻힌 채로 바로 한 입 해볼게요. 짜잔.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지금 맛있어서 살짝 짜증남.